아, 다음에는 이제 한 삼십, 한 이삼 년, 어, 우리 중마공원은 다름없는 친구입니다. 예, 뭐 수지에서 오늘 구경 삼아 왔는데 역시 음악을 합니다. 그룹 사운드하고 어, 노래도 곧잘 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예정이 없었는데 한 두 곡 정도, 어, 불러드리라고 제가 부탁을 해서, 어, 했으니까 나와서 한 큰 박수 한번 주시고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함께 즐겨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충무로에서 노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없이 달리는 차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밴드 이름이 노브레끼입니다. 거기서 제가 기타 치고 있고요. 에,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동안 지금 제가 클럽에서 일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번에 그 십일월 달부터 이제 다시 이제 충무로 이제 클럽에 오픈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 친구도 제가 이제 공연을 좀 시킬 거고, 근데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은 그 유튜, 유튜브에 들어가셔갖고 노브레끼 치시면 제가 나올 거예요. 저는 기타리스트 김해중. 아, 예. 가슴이 터질 듯한, 예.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미소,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염원을 팔리라. 세월의 감기인가 다가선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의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한 번의 사랑인가 술 마셔 내 속에 어쩔 수 없는 사랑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이 내 샴페인에 세월의 향기가 다가서는 당신은 예! 연인이다 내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어 꽃바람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어 꽃바람 여인. 네가 필요할 때까지 언제든지 달려갈게. 야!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야!
무조건 달려갈게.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알지도 사랑해도 언제든지 달려갈게.
좋아 좋아 무조건 달려갈게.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무조건이야.
감사합니다.
보컬, 예, 그룹 보컬에서 그 기타를 치시는 분입니다. 노브레키? 예. 진짜 브레이크를 안 밟으시고 그냥 막 가시네. 노브레키? <laughs> 아유, 잘하셨습니다.